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오랜만에 온 나무꾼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을 켰는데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컴퓨터가 이제 불날 뻔했습니다. 이제 파워 케이블 쪽에 보시면 여기 타 있습니다. 여기가 타 들어갔는데 이거 방치했으면 진짜 불나서 이제 나무꾼 통구에 될 게 아닌가 이제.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스피드를 하면서 지금까지 근황을 좀 말씀드리고 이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이제 Let's go. 제가 어느 날 이제 집에 있는데 니킬 빡빡이 머더하고 있는데 이제 갑자기 방에서 계속 탄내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계속 탄내가 나는데도 아, 왜 떨어져? 그래서 이제 컴퓨터 케이블을 좀 빼보고 뭐 이것저것 해보다가 파워 케이블 쪽이 이제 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알고 봤더니 이 탄내가 고무 타는 냄새였습니다, 여러분들. 파워 케이블 쪽이랑 파워 서플라이 쪽에 고무가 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내 생명에 이제 위험을 느껴가지고 바로다가 이제 컴퓨터 갖다 버리고 이제 새로운 컴퓨터 맞췄습니다. 아, 제가 예전에 그 방송 초창기부터 함께한 컴퓨터인데 이제 가버렸죠 이제. 나 지금 방송한 지 한 얼마 됐냐 내가. 예, 아, 맞아. 한 3년 된 것 같아. 맞아. 방송한 지 3년 넘었는데 3년 동안 이제 저희 처음부터 함께한 컴퓨터인데 사요나라를 해버렸습니다. 50만원짜리 컴퓨터인데 <laughs> 이거를 뭐 이것저것 다 하고 뭐 방송 돌리고 뭐 녹화 돌리고 하니까 이 개똥컴이 버티질 못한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이제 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이게. 그래서 이번에는 한 300만원짜리 맞췄는데 이번에는 이제 드래곤볼이라고 이제 필요한 부품 다 하나 일일이 사서 맞췄어요. 그렇게 300만원짜리로 이제 한 아이씨! 맞아. 그리고 여러분들 예전부터 이 발로란트 방송 해달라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이 발로란트. 근데 발로란트를 이제 방송으로 키면 렉이 오지게 걸렸어요. 예, 똥컴 시절에는 이제. 자, 이번 컴퓨터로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겁나 못하긴 합니다. 예. 자, 물론 기본적으로 제가 게임을 잘하긴 하는데, 야, 발로란트는 나랑 너무 안 맞는 겨 이게. 발로란트는 침착성 max인 사람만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제가 팬텀포스라는 총게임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제가 팬텀포스라는 총게임과 너무 정반대요, 이게 플레이 스타일이. 그러다 보니까 너무 빡세 발로란트. 아무튼 제가 좀 연습 많이 하고 있어서 조만간 이제 팽방송으로도 한번 해보고 시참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예. 아, 그리고 제가 이 컴퓨터 새로 맞추는 거 치고는 너무 오랫동안 방송을 안 켰죠? 로블에서 할 컨텐츠가 마땅치 않아가지고 그나마 예전 니킬리스는 업데이트를 간간이라도 했지만 지금 네킬리스는 진짜 너무 날먹이야 진짜로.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와! 아! 살려줘! 로블록스의 미래가 진짜 과연 어떻게 될지 나도 참 모르겠어요 이거. 양산형 애니 RPG 게임들이 판이 쳐가지고 이 로블록스가 망해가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예전이 좀 그립긴 하죠 솔직히 이거. 맞아, 제가 예전에 한 1년 전에 로블록스 만드는 회사 측에서 약간 제의가 하나 왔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제가 아이디어를 주면 거기서 게임을 만드는 그런 형식의 회사인데 그냥 귀찮아가지고 쌩 깠습니다 제가. 저 같은 경우에 만들어도 이제 팬텀포스나 제일브레이크 이 정도 퀄리티 왜 계속 이렇게 돼. 팬텀포스나 이제 제일브레이크 정도의 퀄리티는 나와야 될 거라 생각하는데 그 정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우리나라에 있는지 좀 그게 의문입니다. 저도 이제 murder 게임을 하나 만들고 싶은 그런 낭만이 있기 때문에 좀 만들고 싶거든요 이거. 이게 학고라서 이거 큰 회사는 안 붙을 것 같잖아요 이게.
유튜브 규모 커지고 하면 이제 레얼로다가 이제 로블록스 게임 하나 만들 겁니다. 제 예전에 꿈이 이제 게임 만드는 프로그래머였거든요. 이제 제 예전 꿈이. 생각해보니까 로블록스에서 잘 나가는 한국 게임이 적긴 해. 대부분 한국 게임들 뭐야, 잼민이들이 만든 양산형 타워 게임 몇 개 없는데, 한국에서 좀 고퀄 게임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봤을 땐 한국에서 이 고퀄 로블 게임 만들 수 있는 그 재력이 되는 회사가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만약 있었으면 미리 나왔겠죠, 이거. 아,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게, 아, 이거는 좀 되게 중대한 상황인데, 저도 이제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이제 군대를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맨날 리키레스 빡빡이라 놀리는데, 이제 제가 빡빡이가 될 위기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군대 갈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마도요. 와! 빡! 눈치채신 분들은 있겠지만 제가 마이크 바꿨거든요, 이거? 빅진님한테 마이크 뭐 썼냐고 물어봐서 그냥 그거 썼습니다. 제 마이크보다 확실히 좋아 보여가지고. 제가 군대 가서도 이제 한 6개월마다 한 번씩 영상이 올라올 예정입니다. 올리는 방법은 비밀입니다, 여러분들. 방관 소통이나 약간 재밌는 투표는 자주 올릴 예정이고, 한 6개월에 한 번씩 큼직한 영상 하나 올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아, 이게 갇혔어요. 망했어요. 살려주세요! 아, 어떻게 나가냐, 여기? 아, 이래서 방파제 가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방파제 사이에 빠지면 이렇게 대머리 됩니다, 이거. 개인적으로 로블록스 파쿠르 오비 형태 게임 중에서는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빨리빨리 가는 스피드감도 있고 그렇게 어렵지도 않다 보니까 시간 때우기용이나 이제 소화용으로 좋거든요, 이게 이제. 자, 오케이, 했다. 아, 여러분, 제가 최근에 블레이드볼을 했거든요, 이거. 블레이드볼이 요즘 유명한데 개인적으로 말하지만 오랜만에 갓게임이 나온 것 같아요. 맞아, 로블록스. 로블록스에 이제 희망 게임이 하나 나온 것 같아요, 블레이드볼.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재밌어요, 이제. 가까운 시일 내에 이제 블레이드볼 영상도 많이 올릴 거고, 이제 생방으로도 좀 해볼 예정입니다, 블레이드볼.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이거. 간단하면서 이렇게 재밌는 게 이게 로블록스의 근본이거든요, 이제. 머더나 이런 파쿠르 게임이나 블레이드볼 같은 게임이 이제 근본 게임이거든요, 이제. 근본스러운 게임. 저는 이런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블레이드볼 나온 지 얼마 됐냐, 이거? 오! 아, 사람들이 또 이제 얼공 얘기도 많이 했거든요, 얼공? 얼공은 아우, 왜 저거. 어! 야, 뭐야, 이거. 야, 숨바꼭질하면 여기 숨어있어도 되겠다, 여기서 이제. 얼공은 이제 하더라도 이제 언젠간 할 겁니다, 여러분들. 확실한 건 언젠간 할 거예요. 이거 잠깐만, 이거 개꿀자리 있거든요, 이거. 여기 바로 갈 수 있지, 이렇게. 바로 갈 수 있지. 아세이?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제 로블은 이제 회생 방안이 좀 필요해요, 이제. 지금처럼 계속 운영이 들어간다면 이제 제가 봤을 때 망합니다, 이거. 고속도로 맵이죠. 이건 고속도로 이제 맵이니까 바로 달려온다, 이거. 아이씨. 과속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됩니다.
와! <laughs> 나 먼저 갈 거지로. <laughs> 나 먼저. 배드워즈도 한때 진짜 재밌었는데 진짜. 배드워즈는 진짜 너무 뇌절 게임이 돼버렸어요. 너무 갈 때까지 가버려서 제가 좀 이제 그래서 안 한 겁니다. 배드워즈 초창기 때는 진짜 약간 로블의 근본 향수가 나는 게임이었거든요, 진짜. 퀴트 여러 개 나올 때까지 괜찮았는데 점점 이제 이 뇌절이 심해져가지고 이제 예전에 그 향수를 느낄 수가 없어요, 이제는. 배드워즈 처음 내가 시작할 때는 진짜 거의 나밖에 안 해가지고 제가 그냥 조회수 독점했거든요, 이거. 그런데 이제 많은 유튜버들이 하다 보니까 쉽지 않아졌어. 예전에 배드워즈 올릴 때는 인기 급상승도 많이 올라왔거든요. 게임 인기 급상승. 저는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진짜 저는 재밌었거든요, 이게. 제가 유튜브 초창기 영상 보시면 그냥 제가 엄청 재밌게 했거든요. 아! 완전 즐기면서 했어, 완전. 그때는 다 재밌었어요, 이제 활동이. 예전에는 뭐야, 나 왜 뉴비 됐냐, 왜? <laughs> 여기 좀 집중하자. 이거는 좀 어려워. 여기는 어려워가지고 말할 틈이 없어, 여기는. 사람들이 제일 여기 싫어하더라, 여기. 모든 게 다 그래요. 처음 할 때가 제일 재밌어. 왜 계속! 뭐야, 거의 벌써 다 왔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왔어, 나 여기까지. 이 게임 세계 최고 기록이 아마 12분인가? 10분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일단 제가 확실한 건 군대 갔다 온 뒤에는 되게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방송 이제. 군대 갔다 오면 이제 빡세게 돌려줘, 이제. 그때부터. 아, 이게 재밌더라고. 아, 이게 제일 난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여기. 난 이거 올라가는 재미가 있어, 이거. 파이어! 깨버렸네요, 이거. Final Destiny. 갑시다! 응천 로벅스? 들어가 보면 그냥 겁나 어려운 점프맵 있는 것 뿐인데 그냥 겁나 어려운 단계예요, 그냥 이거. <laughs> 자기 돈 내고 자기가 고생하는 꼴입니다, 이거. 아무튼 전 이만 갑니다. 바이바이!